누가복음 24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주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 사건을 우리가 단순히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활 사건은 우리 모두가 체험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부활 사건을 체험한 사건과 또 그저 전해들은 사람과의 차이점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죠. 안식일이 지난 후 새벽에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가고 있어요. 예수님을 그 시신을 세마포로 싸서 무덤에 넣어뒀는데 그 시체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이 여인들이 향유를 준비하였고, 그리고 그 향유를 바르기 위하여 안식일이 지난 후 첫날 새벽 일찍 예수님에게로 향하였다라는 거죠.
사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들려주었던 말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물론 모든 제자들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어찌되었건 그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향품을 준비하여 예수님에게로 향하였죠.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에 도착하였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막혀져 있던 무덤 입구를 막은 그 큰 돌은 굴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무덤에 들어가니 예수님의 시체가 보여지지 않았죠. 그때 이 여인들의 반응을 어찌하였습니까? 근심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하여 이 여인들은 기억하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을 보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있을 그때에 우리가 알고 있듯이 누가복음에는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다라고 하지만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에 보면 천사가 곁에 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천사들이 이 여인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알려줍니까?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하시며 여기 계시지 아니하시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라고 하시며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그 이야기를 깨닫게 하죠. 그리고 그 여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였어요. 그리고 이 여인들은 무엇을 합니까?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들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활 사건이라는 것은요, 그냥 저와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받아들이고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한 체험이 있어야만 그 부활의 증인이 되고 그 부활 사건이 우리 안에 능력과 역사가 되는 것이에요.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요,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11절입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 들려 믿지 아니하나 라고 했어요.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 11 사도들은 이 여인들의 말을 듣고 허탄한 듯하여 믿지 않았다라고 해요. 아직까지 이 제자들에게는 이 사도들 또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체험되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였고 또 이 여인이 목격하였고 이 여인들이 천사들의 말을 듣고 제자들에게 아마 분명히 동일하게 이야기하였을 거예요. 그때 갈릴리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분명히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 죽으신 이후에 3일 만에 부활하시리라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물론 제자들은 그때에도 서로의 자리 다툼을 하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들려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부활 사건을 체험하지 못한 자들은요, 그 마음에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받아들이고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타나는 베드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해요. 이 베드로가 한 일은 무엇입니까? 무덤으로 달려간 거예요. 왜요? 이 여인들의 한 말이 믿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덤으로 달려갔는데 무덤의 문이 열려 있었고 그 무덤으로 들어가 보니 세마포만 동그라니 남겨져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세마포에 싸여 무덤에 안치되셨는데 만약 예수님을 옮겼다면 이 세마포도 함께 옮겨져야 되는 것이죠. 시체를 옮길 때에 세마포를 두고 시체만 옮겨갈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하튼 세마포만 남아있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베드로 또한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해요. 그 된 일을 이상하게 생각하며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은 기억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이 단순히 우리에게 개념적으로 혹은 우리가 기념하는 일들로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그 부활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체험되어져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보면 무덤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천사는 갈릴리로 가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빈 무덤에 예수님은 계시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자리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부활 사건이 오늘 이 시간 단순히 우리가 기념하는 것이 아니요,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체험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 사실이 또 그 일들이 체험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믿고 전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되기를 축복해요. 부활의 사건이 있지 아니하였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구원도 완성되어지지 아니하고, 부활의 사건이 있지 아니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도 온전치 못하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하시고, 또 살아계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힘을 얻고 또 그 능력을 얻으며 그 부활 사건이 우리에게 있어 체험되어져 이 땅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놀라운 사실을 증언하며 또한 전하는 복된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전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안식 후 첫날 새벽을 깨웠던 그 여인들과 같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구하옵기는 이 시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우리에게 기념할 만한 사건이 아니요 우리에게 체험되어진 사건이 되게 하옵소서. 무덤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하옵시고, 그 사실을 믿고 또한 동행하며 그 아버지 하나님을, 예수님을 늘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심에 그 길로 걸어가며 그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전하며 간증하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붙드시고 또한 인도하시고 동행하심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엎드립시다. 가장 먼저 구할 때 받은 말씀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부활하시어 살아계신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살아계심이 우리 인생 가운데 기쁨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부여잡고 그 이끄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자가 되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구할 때에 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모든 사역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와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대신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주차장 문제도 주님께서 속히 하나님께서 해결하시어 하나님 모든 막혔던 문제가 주님 뜻 안에 하나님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흥월교회 정인성 목사님과 진도교회 김디호 목사님을 위해서 중보합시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이 두 교회 가운데 있어 부흥의 소식이 증거되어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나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끌어가시는 두 목사님에게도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같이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받은 말씀과 그리고 몸된 교회와 사역과 그리고 흥월교회와 진도교회를 위하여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